시편 삼십칠 편 이십삼 절입니다. 삼십칠 편 이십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어제는 우리가 악인들의 형통에 대해서 부러워하고 불평하고 하지 말아라, 시기하지 말아라 하는 그런 말씀을 봤습니다. 차라리 여호와께 자기 인생을 맡기고 잠잠히 참고 기다리며 온유한 삶을 살아라 하면서 악인과 의인의 대조를 십 절서부터 이십이 절까지 쭉 봤어요. 악인과 의인은 삶의 자세나 태도나 말이나 이런 것들이 다 다르죠. 오늘 본문은 의인과 그의 자손을 붙드시는 하나님, 이십삼 절로 이십구 절이 그런 내용이고요. 삼십 절 이하에서는 그래서 여호와를 바라고 그 도를 지키는 삶을 살아야 한다 하고 권면하는 그런 내용으로 이어져 갑니다. 먼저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을 보면 이십삼 절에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 길을 기뻐하시나니, 이 말은 우리가 이 걸음이라는 것이 어, 이렇게 발걸음을 말한다기보다도 인생길, 어, 뭐 또는 인생을 걸어가는 무슨 자세 이런 것들과 관계되는 표현인데, 이것이 다 정해져 있다. 그래서 절대 이쪽으로는 못 가고 저쪽으로만 가야 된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인생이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를 정하였다는 거죠. 너는 이렇게 살고 너는 저렇게 살으라고 딱 정해서 거기서 꼼짝 못하게 했다는 뜻이 아니고, 사람이라면 이렇게 살아야 된다 하는 그런 것을 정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렇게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을 기뻐한다. 또 그렇게 걸어가는 그 인생을 기뻐한다. 이게 하나님의 모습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길, 즉 인생, 삶의 방법이나 태도를 하나님께 맡기는 사람은 넘어져도 아주 넘어지지 않는다. 왜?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기 때문이다. 어, 아주 아주 엎드러진다는 것은 멸망한다는 건데, 그 멸망치 않는다. 여기서 우리가 봐야 할 것은 넘어져도라는 표현입니다. 안 넘어진다는 말은 안 해요. 넘어질 수 있음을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넘어진다 할지라도 아주 엎드러지지는 않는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길이 힘들다고, 인생길이 힘든 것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 원인이나 이유는 다양하겠지만 어, 뭐 세상 때문일 수도 있고 자기의 어떤 뭐, 어, 어떤 욕심이나 또는 목표 같은 것일 수도 있고 사람들 때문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힘들다고 주저앉지 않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어, 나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 하는 것을 지금 이십삼, 사 절은 이야기를 하는데, 왜 그래야 하느냐면 그 이유를 이십오 절 이하에 아, 말씀을 합니다. 이십오, 육 절을 보면 다윗이 목격했다는 거죠. 내가 목격했다. 어려서부터 하면서 그 자기 인생을 통해서 목격한 것이 뭐냐? 의인을 버리지 않는 하나님, 그 자손의 삶에도 관여하셔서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목격했다는 거죠. 그러니 어, 의인을 버리지 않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대전제, 이 명제, 이것을 생각하면은 인생길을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가 나온다 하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십칠 절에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그러면 영원히 살리니라고 말씀을 하는 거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는 삶, 이것은 하나님이 그의 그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가능하고, 어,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의 주변의 본을 보니까 그렇게 살아야 하겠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어, 결국 우리도 이런 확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면 영원히 살리라 하는 이 말씀을 내 것으로 받고 그렇게 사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도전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십팔, 구절의 결론적인 고백을 해요. 여호와께서는 어떤 분인가? 아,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다 하는 것으로 결, 이 문단의 결론을 삼는 거죠. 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이십팔 절에 보니까 정의를 사랑하시고 그 성도를 버리지 않는 그런 하나님이다. 그들을 영원히 보호하시는 그런 하나님이다. 그러나 반대로 악인의 자손은 끊어진다. 아까 의인의 자손 이야기를 이십오, 육 절에서 봤는데 여기 이십팔 절 끝에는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를 말하다가 악인의 자손은 끊어진다. 그리고 이십구 절에 대조를 하는 거죠. 그런데 의인은, 이 의인이 어제 말씀에서는 온유한 자는 그러죠. 이 십일 절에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한다는데 여기서는 의인이 땅을 차지하며, 그러니까 의인은 누구냐 하면은 온유한 자예요. 이 의인이 잘못 이해가 되면은 아주 꼬장꼬장 해가지고 찔러도 바늘이 안 들어가고 피도 안 나올 만한 그런 사람인 것처럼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십일 절은 그 의인이 온유한 자라고 이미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악인과 의인, 악인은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고 부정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내 인생을 내가, 내가 책임지고 내가 열심히 해야 하고, 어, 내 인생을 내가 지켜야 되고, 그러니까 오히려 이 사람은 악에 받쳐 사는 사람이에요. 사실은 겉으로는 어쩔지 몰라도. 왜? 내 인생을 내가 책임져야 하니까 온갖 외부 환경으로부터 자기를 지켜내야 되니까 이게 억척이 될 수밖에 없고 악바리가 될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면은 나와 나와 관계되는 것 이외의 모든 것에 대해서 날카롭고 늘 그렇게 되는 거예요. 방어적이고. 근데 의인은 온유한 자예요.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맡기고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그래서 요런 그 이 본문의 어제와 오늘 말씀 전체가 땅을 차지한다라는 걸 놓고 의인, 온유한 자, 악인 이런 것을 지금 말하고 있음을 봐야 합니다. 그 의인은 정의를 사랑하고 성도를 버리지 않는 하나님, 영원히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의인인 겁니다. 어, 그는 영원히 살리로다. 왜? 영원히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보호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의인과 악인을 잠시 또다시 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세 번째 문단인 삼십 절로 삼십사 절을 보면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하는 것을 주제로 이야기를 해요. 어, 삼십 절, 삼십일 절 보면은 의인의 삶의 모습을 간단간단하게 이렇게 짧게 짧게 표현을 했죠. 입과 혀와 마음과 걸음. 입과 혀, 어, 이거는 이제 언어와 관계가 되겠죠. 마음은 뭐 말 그대로 마음, 마음과 생각이고요. 걸음은 인생 길이라고 아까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행함이죠. 그러니까 마음과 입술, 언어와 행함. 제가 이거를 이제 언, 어, 언행심사, 제가 아주 이렇게 요약해서 그런 식으로 옛날 기독교인들은 그런 표현을 참 많이 했어요. 어, 이 언행심사가 어때야 하는가? 의인의 삶을 내가 의인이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말을 하는데 입이 어리석고 혀가 정의에서 먼 그런 언어를 구사한다 하면은 그는 실제로는 의인이 아닌 거죠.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거죠. 어, 의인은 입이 지혜롭고 혀는 정의를 말해요.
어, 이 입이 지혜롭다 하는 것은 이게 상당히 포괄적인 것이죠. 어, 사, 어떤 사람은 말을 하면은 어, 참 어리석은 말을 많이 해서 이 어리석다라는 것이 잔꾀가 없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잔꾀를 많이 어, 생각을 하고 잔머리를 굴리니까 지혜로운 언어가 안 나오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가시처럼 찌르고 화평을 제거하고 어리석은 입술인 거죠. 정의를 말하지 않는다. 항상 어, 약자 편이나 또는 어, 힘든 사람들 편을 드는 것이 아니라 늘 가진 자 편을 들어서 이야기를 하고 어, 그런 삶을 사는 자가 아니다는 거죠. 의인의 삶은 어, 마음은 하나님의 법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 이 하나님의 법이 성경인데 이 성경을 구약에서 요약하면 율법이고 이렇게 되는 건데 그 하나님의 법, 법, 율법과 그 율법을 기준으로 해서 일어나는 수많은 사건들과 어, 열왕들의 이야기와 뭐 출애굽이나 이런 것들을 쭉 읽어보면 결국은 그 하나님의 법이 무엇을 말하는가, 그걸 이제 그 핵심이 와 닿게 되죠. 그걸 예수님은 율법을 요약하면은 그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다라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이라고 그렇게 정리를 하셨습니다마는 실제로 구약의 율법들을 쭉 읽어보면, 특별히 신명기나 출애굽기, 신명기나 레위기를 읽어보면 예수님이 그렇게 딱 요약하신 그게 정확하게 맞는 이야기예요. 이게 율법의 요약이 십계명이고 십계명의 요약이 두 사랑이라는 거죠. 하나님 사랑, 내 몸과 같이 이웃 사랑. 근데 그 마음에 하나님의 법이 있는 사람은 입술도 그런 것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그 걸음, 인생을 걸어가는 그 삶의 자세나 행함에 실족이 없다. 그러니까 앞에 세 가지의 결과로 실족치 않는 거예요. 사람은 마음과 입술에 나오는 언어 때문에 실족하기도 하고 어, 세워지기도 하고 남을 세우기도 하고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의인의 삶은 무엇인가? 어, 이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고 그러기 때문에 이 마음과 그 생각, 마음과 입술과 삶의 태도가 바뀌었다. 이걸 보여준 거죠. 삼십이 절 삼 절은 그런데 악인은, 악인은 그렇지 않아요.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 이 삼십칠 편 시편을 보면 계속 의인과 악인을 대조하는 말씀들이 계속 나오죠.
악인은 의인을 살해하려고 해도, 그게 악인의 태도인데, 그러나 삼십삼 절 여호와는 그를 버려두지 않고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재판 때에도 정죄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재판 때라는 말은 이게 이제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 이런 걸 말한다기보다도 악인의 고소와 관계되는 그런 표현이에요. 악인이 의인을 고소해도 뭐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조금 더 멀리 잡아도 뭐 해당되는 것이기는 하지만 정죄하지 않는다. 누가? 하나님이. 자, 이 말씀이 만약에 세상의 재판정하고 관계되는 악인의 고소와 관계되는 것이라 라고 한다면, 악인의 고소로 의인이 고소당해서 어, 뭐 실제로 실형을 받는다 해도 하나님은 그를 어, 그렇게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하나님은 그를 정죄하지 않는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삼십이 절, 삼십삼 절은 악인의 태도와 하나님이 의인을 어떻게 지켜주실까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런 것을 우리가 어, 믿고 또 바라기 때문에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라고 이십칠 절이 말을 한 겁니다. 삼십사 절 여호와를 바라고, 이게 이제 결론적인 권면이죠. 이 문단에 여호와를 바라고 그 도를 지켜라. 왜? 어, 의인은 입과 혀와 마음과 걸음이 변한 사람인데 그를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의 도를, 그 여호와를 바라고 도를 지키는 거죠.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그러면 이 세상에서 잘 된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땅 하늘의 기업을 차지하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에요. 악인이 끊어질 때 네가 보리, 똑똑히 볼 것이다. 악인의 최후와 의인의 최후. 의인의 최후는 하나님 나라 기업을 얻는 자가 되지만 악인의 최후는 끊어진다는 거예요. 그걸 네가 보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우리의 선택을 요구하는 거예요. 여호와를 바라고 그를 도, 그 도를 지켜라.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하는 것이 핵심이 되겠죠. 삼십오 절로 사십 절 마지막 문단입니다. 어, 거기에 내가 악인의 큰 세력을 본즉 그 본래의 땅에 서 있는 나무 잎이 무성함과 같다. 그러니까 악인의 세력, 악인은 세력이 확장되어서 커진다. 이게 이 세력이 커진다라는 것이 무엇을 말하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는 예를 들면은 이 세력이라는 게 정치적인 세력일 수도 있고, 또는 경제인이라면 이것이 뭐 기업이 확장되는 것일 수도 있고, 뭐 다양하게 이것이 적용이 되겠죠. 잘 된다 그 말이죠. 악인이 잘 된다. 우리가 어제 말씀에서 본 것처럼 악인이 성공하고 형통하고 잘 되는 거예요. 그걸 불평하지 말아라 했는데 여기서 그렇게 악인의 큰 세력이 무성한 나무잎 같, 같다 그 말이에요. 그러나 같으나 그럽니다. 이게 반전이죠. 그러나라는 말이에요.
그러나 삼십오 절 내가 지나갈 때에 그는 없어졌나니. 여기서 내가 지나갈 때에 라고 하는 이 말은 하나님이 지나가는 것이 왜 악인이 없어지는 것과 관계가 될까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나간다라는 것은 그렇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그런 뜻도 돼요. 하나님께서 살피고 지나가시면 우리가 그런 말을 하잖아요. 아무리 많은 것을 갖고 있어도 하나님이 불어버리면 다 날아간다. 이런 말하고 비슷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그가 지나, 내가 지나갈 때 없어졌나니 찾아도 발견하지. 그러니까 아무리 강성한 세력으로 뭐 물질이 뭐 확, 뭐 많아지고 뭐 무슨 주변의 사람들의 세력이 커지고 뭐 이렇게 힘이 막 확장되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은 흔적도 없이 소멸돼 버리는 것이 악인과 악인의 소력이, 세력이다 하는 것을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악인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러니까 의인의 삶을 살아라 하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삼십칠, 팔 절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봐라. 그러니까 악인으로 잘 되는 사람을 바라보고 부러워하고 시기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며 내 인생은 왜 이럴까라고 하지 말아라는 거죠. 우리는 바라볼 때 악인으로 잘 되는 자가 아니라 정직하고 온전한 자를 바라봐야 한다. 그리고 그들을 본받고 그래야 된다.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 그러니까 악인은 화평케 하는 자가 아니죠. 몰래 의인을 살해하려고 하는 자니까 절대 화평한 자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바라봐야 할, 본받아야 할 자와 그렇지 않는 자가 여기에 나오고 있는 겁니다. 어, 또 삼십팔 절 범죄자들은 함께 멸망하리니 악인의 미래는 끊어질 것이다. 그러니까 그들이 지금 당장 눈앞에서 굉장히 그, 어, 확대, 그 삶이 계속 풍성해지고 세력이 커가고 잘되고 형통하고 아무리 그래도 하나님의 눈으로 그걸 바라보고 미래를 봐야 한다라고 지금 충고하고 있는 겁니다. 어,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이 뭔가? 이 세상도 아니고 세상에서 잘 되는 사람도 아니고 사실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도를 지켜야 된다. 그리고 온전, 하나님 앞에 온전하고 정직한 자, 즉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을 보고 본을 삼아야 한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삼십구 절 사십 절은 의인들의 하나님으로 결론을 내려요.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시로다. 말하자면 하나님은 의인들의 하나님이다. 물론 이 말은 설명이 많이 필요하죠. 이제 신약으로 오면은 하나님은, 예수님은 죄인들을 찾아 구원으로 오셨어요. 그리고 신약에서는 뭐 구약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인간 중에 의인은 한 명도 없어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의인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죄인들이 하나님을 의지할 때 의인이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께로부터고 그는 환난 때 그들의 요새다. 의인들의 요새가 된다. 믿는 자의 요새인 거죠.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까닭이라. 여기서 의지한 까닭이다 하는 것이죠. 우리 신약식으로 말하면 그를 믿기 때문이다. 이 믿음이라는 것이요, 내가 믿는다라고 하는 내 쪽에 방점이 찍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한다 할 때 그 하나님, 의지할 만한 하나님, 신뢰할 만한 하나님의 방점이 찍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를 의지한다, 이게 믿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믿음은 단순히 머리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께 위탁하는 겁니다. 의탁하는 거죠. 어, 맡기는 거예요. 말하자면 하나님을 어, 그렇게 하는 자들을 도와 건지시고 어, 그들의 요새가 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이 의인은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삼십사 절 여호와를 바라고 그 도를 지키고, 그리고 이십칠 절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며 그 우리의 걸음을 정하시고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 나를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자가 의인의 삶을 사는 자다. 악인들을 부러워하지 않고 의인을, 의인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악인을 기뻐하지 않고 의인을 기뻐하며 그들을 도우시며 붙들어 주시고 그들의 요새가 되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의인은 땅을 차지하는 사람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세상에서 악인이 형통하고 잘되고 세력이 확대된다 할지라도 그들을 바라보고 부러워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를 붙드시고 요새가 되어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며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하나님의 도를 지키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주님을 의지하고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